집안에 복을 부르기 위해서 그림 같은 걸 갖다 놓잖아요.
네. 네. 아.
그림을 꼭 갖다 놔야 되는지.
나 욕먹는 거 아니야? <laughs> 딴 선생님 뭐 집안에 뭐 놓고 막 해바라기 놓고 뭐 금전수 그림 놓고 <laughs> 막 이런 거 많이 비방법 올라오던데.
왜?
어, 저는 어, 그림을 그림이라든가 뭐 예를 들어서 뭐 거북이 놓는 사람도 있고 뭐 두꺼비 갖다가 놓은 어, 어, 그렇게 해서 많이 갖다 놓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거의 두꺼비지. <laughs> 돼지상하고.
그렇게 비방법을 알려주시는 분도 있고. 근데 나 솔직히 얘기해서 우리 집에 그림 한 점 없거든?
<laughs> 병풍이잖아.
아니 여기 신당은 이건 그, 그림인가? 그래. 어쨌든 신당에 이거 딸랑 하나, 이거 하나, 이거 선물 받은 거, 이거는 저기 미나 그리시는 분이. 근데 내가 내 의지로 <laughs> 갖다 놓은 건 우리 사는 집 말이야. 거기에는 그림 한 점 없어. 그게 음, 뭐 이렇게 얘기, 뭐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 좀 맞는 사람도 있고 안 맞는 사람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만 그 그림을 갖다 놓는다고 해서 그 사람 집에 만약에 우리